자, 이번에 할 게임은 사람과 개의 대결을 하는 게임입니다. 트레일러 보니까 개똥 치우는 게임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개똥 치우는 게임이라고 했고요. 아, 사람 이름은 조르지인 것 같아요. 개 이름은 보니. 내가 방을 만들까? 내가 방을 만들자. 됐다. 마켓이다. 멍멍이로 할게요. 오! 왼쪽에 똥 개수 나온다. 오, 저기 있다, 아저씨. 아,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싸고 먹어야 되네. 이번엔 길어. 긴 거 나왔다, 왕건이. 아저씨 일로 오고 있거든. 끼네 여기. 가자 가자. 아나콘다 하나 나왔다. 아나콘다. 저기 있다. 먹을 거. 먹고 싸야 돼. 이게 먹을 게 이렇게 없어 여기는. 마켓에 먹을 게 없어. 아저씨 여기서 나 찾고 있다. 여기 되게 넓은데? 아저씨 저기 있어. <laughs> 아저씨 저 여기 있어요. 어디서 뭐 하세요? 나 네. 아, 조금밖에 못 쌌어. 씨. 조그만 거 쌌어. 조그만 거. 조그만 것도. 아! 아저씨 계속 있네. 나 잡히면 안 돼. 아저씨 계속 따라 붙고 있어. 먹으면서 튀어야겠다. 뒤 있겠지? 뭐야, 여기서 기다리고 있네. <laughs> 아, 나갈 길이 없는 걸 아는 건가? 그러면 싸우면 되지. 안 돼! 아! <laughs> 도망가자. 오, 안 잡혔죠? 대바대야? 개바대네, 개바대. <laughs> 똥 3개인데 아직도 못 치우고 있죠? 우후! 오케이. 좋습니다. 다른 데로 간 줄 알았겠지? 먹어 먹어. 아저씨 저기 있다. 아저씨 올 거야. 큰 거 한번 진짜 지대로 한번 싸야 돼. 쌌는데 두 개. 자, 지우고 있구나. 내 똥 지우고 있네 이거. 후후. <laughs> 뭐야. 아저씨 뒤에 있어. <laughs> 아저씨 여기 똥 있어요. 치우세요. 저 치우신대. 바로 싸야지. 채수에다 쌌다. 아저씨 어디 갔어? 저기 위에 쌌는데 안 보이나? 하나 더 싸. 세 개만 싸자. <laughs> 먹어 먹어. 먹어야 쌀 수 있어. <laughs> 가자 가자. 아저씨 어디 있어? 오, 시간이 10초밖에 없는데요? 저거 먹고 싸. 똥 있다.
이겼다. 뭐야? 재밌었습니다. <laughs>
분명 인생게임 찾았잖아.
뭐야, 왜 자꾸 튕겨? 아니 근데 3,300원이거든요? 매우 긍정적 56 뭐야 이거 10도 아니고 굉장히 많은데? 이것도 VR도 되나봐. VR도 켜져. 이번에 아저씨를 골랐습니다. 이게 처음 하면 아저씨가 불리하네. 맵을 모르니까. 소리 난다. 뼈다구 밟아서 없애. 아저씨가 스피드가 느려. 그리고 일단 처음에 멍멍이를 찾아야 되는데 보이질 않으니. 여기 있다. 쫓아다니면 이제 못 쏘지 뭐. 이거 뭐야? 이 분홍색. 보니야 싸지 마 임마. 이제 못 싸지 뭐. 똥 어디다 하나 쌌네. 근데 이 녀석 어디다 쌌지? 쫓아다니면 하나는 무조건 그건데 여기 어디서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제 1인칭이라 나 안 보이는 듯? 아, 여기 있네. 뭐야, 이거 안에다 쌌어. 여기다 방금 쌌고. 어디 갔어 이놈? 저기 있다 저놈. 범인은 다시 현장에 무조건 돌아온다. 지가 싼 곳에 갈 거야. 두 개나 쌌어. 어디다 쌌지 너? 이쪽에 있었는데 이쪽에다 어디에 싸놓은 듯? 여기 있다. 아이, 더럽게 조그맣게 쌌는데 얘는 왜 하나가 이걸로 하나가 인정이 돼요? 난 아까 왕건이 쌌는데 괜히 큰 거 쌌네. 씨. 저렇게 조그만 걸 싸도 인정해주는데? 하나 어디다 숨겨놨지? 이 녀석? 아깝다. 아, 이거 때려잡을 수 있던데. 어디 갔어? 아, 여기다 쌌네. 아, 찾았다. 오케이. 끝났죠? 똥을 못 쏘네. 이겼다. 잡았다. 알았다. 이기면 튕긴다. 나가면 튕겨. 그러면 이게 내려가 있고요. 사운드가. 똥과 사람의 대결이라는 PooPee Wars라는 게임이었고요. 예, 다음 게임 갈게요.